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자, 지금 오전 열 시 삼십육 분이고요. 미국 시간은 오후 이십 시 삼십육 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이천팔백삼십오 원, 전일 대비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지금 고가는 이천팔백사십구 원, 저가는 이천팔백삼십사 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양호합니다. 지금 이 메이저 코인 세 개가 상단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지금 급등으로 잡아드렸던 애니메와 폴리메시, 어, 지금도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괜찮은 지금 가격대 유지해주고 있고요. 아반티스 요것도 잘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장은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리플 같은 경우는 호재는 넘치는데 가격은 요 모양 요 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횡보세를 언제 끝낼까? 저는 아마 이십오 일을 좀 예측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산타랠리 그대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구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xrp 레저 안에 지금 대출도 가능하게끔 이제 은행의 업무에 어느 정도 한 단계 다가서고 있다. 지금 은행 승인 났잖아요. 승인 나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지금 이제 은행에 대한 설립에 대한 이제 하나의 빌드업을 짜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다양한 이슈들 많고 지금 스위프트가 이제 은행 승인이 나고 나서 굉장히 강하게 프로포즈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은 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진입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매일매일 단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메디블록 지금 사 점 사팔 원 십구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사 점 육사 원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서 저는 오 원대까지는 마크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방송 보고 제발 쫓아하지 마세요. 일단 여러분들이 손해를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는 공유방 꼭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예약해 두시면서 활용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만 보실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정보도 저보다 약간 느리게 받으시니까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활용하시는 게 안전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하루에 여섯 개 이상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코인들도 바닥에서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하시면서 큰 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지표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 사십삼으로 중립 수준이고요. 거래대금 일 점 사조로 전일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도미넌스는 육십삼 점 칠 퍼센트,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팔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습니다. 하락은 백십칠 개, 상승은 칠십사 개 달리고 있고요. 지금 섹터별로 보시자면은 지금 비트코인과 엑스알피 약간의 하락 있고요. 이더리움과 솔라나 약간의 상승 있습니다. 지금 제가 추천드렸던 이제 코인들 잘 가고 있고요. 지금 아반티스, 애니메 코인, 뭐 폴리메시 등 다양한 코인들 지금 계속 계속 끌어올리고 있다. 시장은 회복 단계를 거치고 이제 상승 조건으로 넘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제 계좌 잠깐 보시면 엑스알피 지금 삼백이십삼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애니메 코인 육십팔 퍼센트나 먹고 있고요. 아반티스도 십 퍼센트대, 폴리메시 이십팔 퍼센트대, 메디블록 이십 퍼센트대 이렇게 먹고 있고요. 메디블록 같은 경우는 지금 단 몇 시간 만에 요 정도 수익 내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 여러분들에게 지금 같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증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공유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다양한 혜택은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 시 여러분들에게 이십사 시간 대응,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안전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이슈 발생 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왜, 왜 올라, 왜 떨어져, 다시 사야 돼? 아니면 매도를 해야 돼? 이런 것들 궁금하실 텐데 요거 제가 속 시원하게 공유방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매우 쉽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해외 거주하신 분들은 거주 지역과 이메일이나 카톡 남겨주시면 초대 가능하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용돈과 시드머니 두둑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큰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마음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제 정보들 활용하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오 위 달리고 있고요. 일 점 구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사십팔 점 팔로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고요. 요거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주는 지표인 만큼 자주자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는 이십구 포인트로 아직도 공포 수준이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십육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살짝 하락했지만 그래도 반등 가능성 더 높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엑스알피 솔라나도 약간의 횡보세 보여주고 있지만 동일하게 상승세 가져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 큰 돈 벌 수 있는 타이밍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계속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투자를 하셔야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데이터와 분석 활용하시면서 투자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월 수익률은 지금 십일 점 팔 퍼센트로 지금 시월과 거의 비슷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 지금 아직도 유출이 영입니다. 굉장히 좋은 액션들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 오씨씨 이것도 은행 설립 인가 지금 승인 난 거, 요것도 굉장한 호재고요. 지금 엑스알피 레저 안에 지금 이제 대출 승인이 났다, 대출 이제 시작한다라는 것도 굉장히 호재입니다. 여기에 지금 알더블유에이 관련해서 이제 부동산 파트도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됐고요. 지금 뭐 많이 알려진 호재들도 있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호재들도 많습니다. 오피셜 나지 않은 호재들도 제가 여러분들 누구보다 빨리 공유방에 전달 드리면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정보 하나하나 어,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투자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해외 차트인데요. 잠깐 보시면 지금 볼리저 밴드 상단 이 점 일삼 달러입니다. 지금 중단은 일 점 구칠 달러, 지금 엑스알피 일 점 팔구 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중단까지는 올라갈 가능성 높고요. 매수세 살짝 돌아왔지만, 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고요. 알에스아이 아직도 굳건하게 사십 점 사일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시장은 빠르게 회복하면서 상승세를 올려줄 것이다. 중립까지 오십 포인트까지 단번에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과도한 공포 뉴스나 공포 분위기에 휘둘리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하락장 피난처로 낙점, 큰손들 시장 대탈출 속 나홀로 유입이다. 지금 이티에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도 유출이 없습니다. 지금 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홀로 자금을 쓸어 담으며 기관 투자자들의 확실한 피난처로 급부상하고 있으며, 코인셰어즈의 최신 데이터 분석 결과 지난주 디지털 투자 상품에서 구억 오천이백만 달러가 빠져나가는 대규모 매도세가 발생했다.
비트코인에서 지금 사억 육천만 달러, 이더리움에서 오억 오천 오천오백십만 달러라는 막대한 자금이 빠져나가며 시장의 하락세를 주도했다. 이러한 자금 이탈 현상은 미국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 지연과 고래 투자자들의 매도 심리가 부활이 지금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분석되고 있지만, 지금 엑스알피만 지금 유일하게 지금 유출이 영이다 라는 점, 기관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기관들은 저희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더 빠른 정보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매도를 하지 않고 계속 계속 매수를 한다라는 건 진짜 좋은 시그널이니까요. 요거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엑스알피 지금 가격이 곧 반등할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 지금 엑스알피가 백 주 이동 평균선 장기 지지선을 다시 테스트하고 있다. 지금 암호화폐 분석가에 따르면 엑스알피 가격이 월간 슈퍼트렌드 지표 위에 머무르는 한 엑스알피의 추세는 계속 상승세를 유지할 것이며, 지금 차트너드는 계속 계속 상승세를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고, 요 이 지지선 있잖아요. 이 multi month support라는 이제 이 지지선을 쭉 이어갈 것이다. 지금 일 점 팔육 달러보다 살짝 위에 있죠. 지금 가격은 일 점 팔구 달러지만 지금 조금씩 조금씩 더 끌어올리면서 저는 지금 이 달러를 언제 회복하느냐가 제일 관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하지만 지금 이 일 점 구 달러 유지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요. 저는 산타랠리가 오면 이 달러까지는 그냥 단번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엊그제부터 계속 계속 산타랠리를 얘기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방송에서 다 얘기하지 못하는 이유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공유방 들어오셔서 확실한 대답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달러 아래 횡보세 계속 지금이 저점 매수 마지막 찬스일까? 충분합니다. 이 달러 매수 지금 이 달러보다 한참 밑에 지금 일 점 팔구 달러 수준이죠. 충분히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지금 저평가된 투자 기회가 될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되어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지금 현재 엑스알피는 일 점 구일 달러 선에서 거래되며 지난 일주일간 사 퍼센트 하락했고 칠월 고점이 삼 점 육육 달러 대비 오십 퍼센트가량 폭락한 상태지만 코치 제이브이는 이러한 가격이 리플의 구조적 변화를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지금 이티에프는 계속 계속 유입은 되는데 지금 현재 일반 거래소 가격은 계속 계속 떨어지죠. 요거는 뭔가 상충되는 게 있다. 지금 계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뭔가 일 점 구 달러 위로 올라가는 것을 누르는 작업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세력들이 아직 다 매수를 끝내지 못해서 올리지 않고 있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은 요런 정보들 빨리빨리 활용하시면서 괜히 세력들이 공포 뉴스를 내보냈을 때 그거에 휘둘려서 매도하지 마시고요.
제가 정확한 정보와 데이터 분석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방 참석하셔서 저와 많은 얘기 나누시면서 투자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용돈과 시드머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으신 분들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